안녕하세요. 수산물 사랑꾼 수원맨입니다. 어, 오늘은 안양에 있는 제가 좋아하는 오징어 요리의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는 길에 안양의 대표 시장이죠. 중앙시장을 아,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앙시장 바로 앞블록, 길 건너 앞블록에 맛집이 있어요. 그래서 멀지 않고요. 아, 한여름 폭염 때문에 시장 가기 많이들 두려우시죠? 어, 제가 대신해서 한 바퀴 어, 쭉 둘러보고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서 편히들 보시는 대신에 이왕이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곳 중앙시장에서 빠질 수 없는 길거리 떡볶이입니다. 자, 이 길거리 떡볶이는 굉장히 유명해요. 매콤한 맛이 일품이고요. 많이들 찾아오세요. 저는 오늘 패스를 하고요. 아, 오시면 꼭 한번 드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오, 병어다.
자, 이렇게 이제 병어를 손질하고 계신 상인분이 계세요. 이제 병어가 굉장히 싱싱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 횟감 병어가 아니라 이제 조림병어예요. 조림병어 손질하고 계시고요. 자, 참조기, 생삼치, 그 다음에 생물 오징어, 그 다음에 낙지 이렇게 이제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자, 이곳 중앙시장에는 따로 수산시장이나 수산물 코너가 따로 이렇게 모여 있지 않습니다. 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생선을 판매하는 점포가 몇 군데 있는 게 다예요. 그렇게 이제 어, 코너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참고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장도 하고.
자, 이렇게 이제 구경하는 중에 긴 줄이 있어서 어, 무엇을 판매하나 했더니 만원 족발집인데, 어우, 지금 이제 족발이 나오는 중이라서 그런가 사람들 줄이 길게 늘어져 있어요. 이 보니까는 만 원, 삼 인분에 만 원이면 굉장히 싼 것 같습니다. 이 집이 굉장히 유명한 맛집인 것 같습니다. 자, 시장 중앙로는 이렇게 떡볶이 분식을 많이 판매하고 계시고요.
자, 안양시장을 어, 짧게 돌아봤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오징어 요리의 맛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곳은 안양 일 번가 먹자골목에 위치해 있고요. 동해 오징어보쌈 전문점입니다. 자, 이곳 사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굉장히 유명한 집입니다. 자, 오래됐어요. 자, 안쪽으로 돌아봤습니다. 자, 가격은 예전보다 조금 올랐네요. 이제 일 인분에 만 사천 원씩 하고 있고요. 자, 이곳은 이제 수요미식회, 그다음 식식레고 등 많은 방송 출연이 됐던 음식점이기도 합니다. 자, 보통 오징어 보쌈과 섞어찌개를 많이 드시는데 저는 오늘 오징어 보쌈만 주문을 해봤습니다. 자, 점심시간이 지난 이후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계세요. 이 안에 실내 모습입니다. 자, 제가 주문한 오징어 보쌈 나왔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통마리로 나와서 더 먹음직스러웠는데 요즘은 이렇게 잘라서 나오다 봅니다. 자, 그래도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밑반찬으로는 뭐 미역무침, 그 다음에 이제 야채 쌈, 간단하게 나와요. 자, 지금부터 한 쌈 한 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동해 오징어 보쌈의 맛은 이 무채를 살짝 익혀서 사각사각한 무채 맛과 연한 오징어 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아, 씹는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비벼 먹을 수 있게 요청을 하면은, 아, 양푼 그릇을 이렇게 주시는데 안에 기름을 둘러서 주세요. 그래서 아, 오징어하고 이제 밥을 비벼서 먹으면은 이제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달짝지근하면서 매운 양념 맛이 입맛을 확 살려주는 그런 맛 아시죠? 그냥 이렇게 드시면은 매우면서도 하하 거리면서 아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도 입을 계속 물로 헹구면서 드시는 그런 맛. 정말 이게 매콤하면서 맛있어요. 먹기 시작하면은 멈출 수 없을 정도로 싸서 먹고 또 싸서 먹고 비벼 먹고 또 비벼 먹고 그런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맛있고요. 꼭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그 뒤쪽에 안양 일 번가 어, 전경 모습을 브이로그로 담아봤습니다. 자, 가시는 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